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장갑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요새 이제 드레이븐 덱이 되게 세가지고 드레이븐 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레이븐 삼성 찍기요. 일단 빛의 인도자의 재생술사까지 퀘스트 수락하고, 예, 일단 드레이븐 약간 망각 쪽으로 갈 거니까 여기서 약간 드레이븐한테 줄 망각템이 있으면 좋거든요. 이깁니다. 어, 이거 괜찮아요. 이거 그림자 무대로 빼도 됩니다. 이거 라위는 좀 별로고 드레이븐 영혼 앞에 요새는 라위를 줘요. 라위. 라위 무대에 피바라기 이렇게 줍니다. 요런 식으로 많이 주고, 삼 연승을 하긴 했는데 그 드레이븐 템을 먹을 수가 있을래나 모르겠다. 그 뭐야, 그림자 하나 하나 더 먹을게요. 망각용으로. 일단 저는 무조건 드레이븐 덱을 갈 거기 때문에 방어력뿐만이 아니고 마저도 깎는데 자기 방어력이랑 마저도 까여요. 착용자의 방어력이랑 마저도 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주 라위는 안 가는 게 좋겠죠. 오케이. 아, 이거 이, 여기도 이겼네요. 이게 지금 이성이 제가 많이 붙어가지고 이성이 세 마리나 있기. 어, 잠깐만. 어? 어? 오케이. 이거 스킬 한 번만 연장전으로 스킬 쓰면은, 아! <laughs> 씨, 이거 이긴 건데. 아, 쓰레기 게임 진짜. <laughs> 아, 이걸 지네. 이렇게 된 거 아예 그냥 지면 안 될까, 이번 판에도?
안 돼요. 막아줘. 빨리 돌아가.
이제 슬슬 망각으로 갈아탈까요? 왠지 재생술사가 더 센 것 같기는 한데 어, 기분 탓입니다. 일단 군단 쪽도 이제 집어가야 되니까 냅두고 일단 삼십 원 이자 보겠습니다. 아, 피바 먼저 올릴까? 이거 일단은 여기까지 볼게요. 이게 피바라기도 그림자 피바라기를 올리는 게 더 좋아가지고 원래는 이깁니다. 이러면 둘 다 됐네요. 일단 빛의 인도자랑 암살자를 같이 받아주고, 일단은 그림자 무대는 올릴 거고, 이게 보시면은 이게 치명타 공격에 적중할 때마다 최대 체력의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고정 피해가 있는데, 치명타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무대를 주면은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한 대 때릴 때마다 삼 퍼센트씩 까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자 볼게요. 되게 뭐 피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 좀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일 등이네. 잠깐만요. 이거 지금 뭐야 얘. 사기사. 그러니까 이런 애들 잡으려면은 이게 라위랑 무대를 올려야 된단 말이야. 이런 애들 잡으려면은. 지금 이제 기사랑 여기 무조건 이거 그거죠. 케일 가거든요. 이거 구인수랑 템이 왜 이래. 구인수랑 가엔 보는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케일이거든요. 지금. 지금 케일이 되게 좋다 보니까 다시 이제 C, 패치 전 그 메타로 돌아갔죠. 케일. 베인 뜨기 전 메타? 케일 메타로 돌아갔기 때문에 케일을 이제 기사랑 잡으려면은 그걸 잡으려고 뜬 거예요. 드레이븐이 라위 무대. 군단 하나 먹어놓자 그냥.
렙업 쳐놓고 어, 일단 피바라기 올리고 이렇게 가야겠다. 일단은 그 늑대 끝나고 칠 렙을 치고 일단 드레이븐을 한 마리는 찾을게요. 음, 어 여기 좀 세네. 여기 좀 생각보다 좀 세네요. 오비체인 도자. 이게 빨리 이거 템을 그라가스 템을 좀 옮겨줘야 되는데 어 그래도 이게 템을 지금 안 아끼고 다 줘가지고 좀 어 뭐야 이긴, 이겼는데요? <laughs> 지금 뭐야. 네, 안 아프게 맞는다고 하려고 했는데 이겼네요. 감사합니다. 어 렙업 칠게요. 이거 찾았죠? 수고하시고요. 네, 굉장히 쉬운 드레이븐 찾는 방법. 오 군단의 삼망각인데 일단 군단이, 아 군단이 하나가 더 있네. 그냥 이거 팔 렙 이대로 가도 되겠죠? 지금 이게 다 붙었기 때문에 불편이 아니고 지금 어차피 이게 육 군단은 안 돼요. 망각을 깨야 되기 때문에. 자, 오 군단 삼망각. 그렇죠. 오케이, 드레이븐 좋습니다. 근데 원래 이게 군단을 육 군단을 가진 않거든요. 원래는 원래는 육망각을 가는데 망각을 모아가지고 육망각으로 갈아탈 거예요. 저도.
하세기.
그림자 얼심 하나 빼고 그냥 렙업 달리면 됩니다. 이대로 그냥 렙업 달리면 돼요. 저는. 아 이거 아, 안 돼, 안 되는데? 잠깐만요. 오케이, 르블랑 끊어주고 드레이븐. 오케이, 나이스. 망각템이 그래도 제가 지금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망각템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 뭐야 여기는 괴생명체. 아 이런 거는, 아 잠깐만요. 이런 거는 안 되지 사이언은. 드레 어, 어 잠깐만요. 안 되지. 언제적 괴생명체로. 그쵸? 렙업 치고 이거 육 군단 받겠습니다. 일단은. 자, 드레이븐. 여기가 지금 기사, 여기도 기사네요. 지금 기사로 바뀌었네요. 아까 기사가 없었는데. 근데 이게 라위 무대에 이제 드레이븐이다 보니까 이런 tanky한 조합 그냥 뚫어 버리지는 못하지만은 일성이기 때문이죠. 이성이면은 제가 이긴 건데 일성이기 때문에 졌다. 헤카림 붙었고,
하세기.
자 여기 지금 이 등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이제 기사 케일덱, 기사 구원받은 자, 여기 누가 봐도 이제 케일덱이죠. 그냥 녹여버리는, 그냥 압도적으로 이겨버렸죠. 킨드레드랑 다리우스를 원래 넣는 조합인데, 어? 킨드레드 나왔네?
아니 드레이븐 뭐 어디 가셨나? <laughs> 아니 나 혼자 쓰는데 왜 안 나오지? 라위를 두 개를 올릴 순 없으니까 복원에다가 거결을 올려야겠다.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드레이븐이 예, 죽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육망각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이거 아니 드레이븐 좀 줘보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나 혼자 쓰잖아. <laughs> 아니 버그인가? 그래 하나만 더 줘봐. 오케이. 이러면은 일단 육망각을 받고 거결이랑 리븐도 결국엔 팔 거라서 이거 다리우스랑 킨드레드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는 원래 구렙에 넣는 거라서 원래 라이즈랑 둘 중에 하나를 킨드레드로 넣는 건데 이거 다리우스부터 넣어야겠네. 이거는 오케이 이깁니다. 어우 확실히 세졌죠 바로. 이렇게 쓰레쉬 붙었고 그냥 군단을 하나 빼고 오케이 이깁니다. 들어가시고요. 아, 이거 구렙을 갈 수 있나? 애들이 피가 많이 없네요. 어? 비에고다. 아 이거 근데 그림자 침장인데 이거? 잠깐만요. 그냥 먹을게요. 이거 그림자템 하나 <laughs> 먹을게요. 예. 아예 한쪽을 어? 안 간다고 생각을 해버리자 그냥. 어, 라이즈 나왔네. 이러면은 빨리 이거 구렙을 찍고 제가 최종 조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구렙을 찍고. 이렇게 하면은 어? 내가 손해볼 건 없잖아요. 그쵸? 이 아예 그냥 한쪽을 버리는 거지. 오케이 좋아요. 이거 도망갈 곳이 없죠. 침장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뭐 왼, 오른쪽 배치를 하든 왼쪽 부, 왼, 왼쪽 배치를 하든 상관이 없거든요. 오케이. <laughs> 아 쌍쇼진 타릭, 어, 풀템 타릭 내 거고요. 수고하시고요. 네, 제 겁니다 이제. 네, 이 타릭은 이제 제 겁니다. 네, 잘 키운 타릭 먹어버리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구렙 찍고 이거, 이거 헤카림을 얘로 바꾸고 신비술사까지 킨드레드까지 넣으면은 조합 끝나거든요. 그게 이제 풀조합입니다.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피바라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라위는 지금 메타상 탱커들이 많아가지고 케일, 기사 케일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라위가 있는데 라위랑 피바라기가 있으면 딜이 없기 때문에 무대를 올려야 되는, 그러니까 삼 템이 고정이에요 지금. 한마디로 딴 거를 가기가 좀 그래요. 이거 보세요. 되게 세죠? 덱이 엄청 세죠? 그냥 이겨버리죠. 여기 이 등인데 지금 피 차이 보세요. 오케이. 그냥 이겼죠 쉽게. 근데 삼성은 언제 찍죠? 안 찍습니다. 예. 미션은 미션인 거고 영상은 저는 알아서 따로 보겠습니다.
일단 렙업 칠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라이즈랑 이렇게 해가지고 신비술사까지 받으면은 이게 이제 그 구렙을 찍었을 때 드레이븐 덱 최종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그 워윅을 뭐 딴 걸로 바꿔줄 수는 있겠죠. 망각을. 아, 아 이거 헤카림을 팔 게 아니고, 아유 안 들어갔네. 그 헤카림을 쓰고 워윅을 팔아 했어야 됐는데 그냥 이겨버리죠. 네, 뭐 케일 덱이면 뭐 어쩔 건데요, 그쵸? 그냥 뭐 앞라인이 그냥 라위 무대로 딱 이렇게 까버리니까 변신할 시간이 없고 들어가시고요. 삼성 무부침 다시 해야 된다고요? 아니 솔직히 어? 저거를 목숨 걸고 할 만한 단가가 아니잖아요. 에? 안 그렇습니까? 오케이, 침장 다 들어갔고, 음, 좋아요. 여기가 이제 이 등인데 그냥 이겨버리죠. 뭐 빛의 인도자면 뭐 어쩔 건데. 에? 아, 잠, 잠깐만요. 어? 예, 그쵸? 뭐 어쩔 건데 빛의 인도자면. 드레이븐 딜 지금 만 이천 딜 박았거든요? 예, 만 이천 딜 많이 쳤죠. 네. Get it? <laughs> 케일. 자, 이거 드레이븐 삼성 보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드레이븐을 빼버리면은 어떨까? 좀 일부러 진다? 드레이븐을 빼버리면은 어떨까? 그리고 초밥에서 드레이븐이 나온다면 어떨까? 좋아요. 일단은 이거 내가 져가지고 여기 용까지 버틸 수 있을까? 이따 애들 세져서 맞고 지고 운다고요? 아이, 그럼 불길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럼 불길한 소리 안 좋습니다. 드레이븐. 아! 한 대만 더 맞자 일단은. 이거 노템 드레이븐에도 질 것 같거든요? 노템 드레이븐에도 질 것 같으니까 일단 이렇게 갈게요. 좀 덜 아프게 맞게. 잠깐만요. 드레이븐이 그래도 센데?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야 설마 이거 풀, 예, 져야지 그치? 어, 거의 이길 뻔했는데? 야, 이거 가렌 뺏으면 어떡, 아, 오케이 오케이. 이만큼 센 덱이다, 그쵸? 이게 말도 안 되는 덱인 게 이게 삼 템을 다 뺐는데도 거의 이길 뻔했거든요? <laughs> 이만큼 센 덱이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에? 한 번 더 지고 이거 용까지, 그 전령까지 보고 이거 드레이븐 이거 돈 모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 끌어와 주고. 아니 뭐야, 이겼는데? 아닌가? 거의 이길랑 말랑 하는데요? 드레이븐 없어도 거의 이길랑 말랑 하는 수준인데? 아니 뭐야, 이긴 거 아니야 지금? 이긴, 이긴 거 같은데? 아니지? 아니 잠깐만, 야 죽어 빨리 죽어. 아니 야! 아니 뭐야! <laughs> 자. <laughs> 아, 네, 이 정도로 센 덱이다. 에? 템을 안 주, 에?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예, 사기 덱이죠. 일 티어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드레이븐 덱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